바로 최대 칠 인까지 취침할 수 있는 구조라 할 수 있겠습니다.
빨리마켓 채널 추가하십시오.
반갑습니다. 빨리마켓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인스버그 카라원 오오영 큐디케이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출고한 매물이라 실제로 봐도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새것 같은 카라반입니다. 카라반 뒷면에 설치된 후방 카메라를 포함하여 한전 충전, 외부 통합 아웃렛, 청수통 등등 부족함 없는 외관과 옵션을 자랑하는 카라반입니다. 정면 외관 골드라인이 럭셔리하고 돋보입니다. 정면 A프레임에 알코 커플러, 텅잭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 트렁크 살펴보겠습니다. 부드럽게 열리네요. 트렁크 내부에 십 킬로그램 철제 가스통 두 개 있습니다. 소화기도 보이고요. 실외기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 내부에 에어컨이 있겠네요. 서비스 수납함과 채광을 돕는 큰 창문이 한쪽 면에만 세 개가 있습니다. 무범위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난방 배기구 청수 주입구 및 한전 충전, 외부 통합 아웃렛, 변기 카세트 등이 빠짐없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차주분이 실내를 아주 꼼꼼하게 세차까지 완벽하게 해준 매물은 처음인데요. 차주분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깔끔한 매물입니다. 오오영 큐디케이는 뒤쪽 삼 층 침대를 접으면 바깥쪽 도어를 통해 자전거를 세 대까지 실을 수 있습니다. 굳이 후방이나 앞쪽에 자전거 캐리어를 설치하지 않아도 충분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입구에 슬라이드식 방충망 달려있고 실내 우측에 메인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채광 아주 좋습니다. 상부 수납장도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네요. 소파 공간도 상부 수납장 있고 브라켓 달린 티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시죠. 침실 공간을 분리하는 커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침실 공간에 이 정도 수납이면 충분할 것 같네요. 내부도 세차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각종 컨트롤 리모컨들 보이고요. 소파 공간은 성인 두 명에 아이 두 명은 앉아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침대 변환 가능하고 사이드 창을 통한 개방감, 상부 수납함까지 갖춘 다용도 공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 상부 수납장 싱크볼 삼 구 가스렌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주방 공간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세련된 주방 공간을 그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와 넉넉한 하단 수납장이 심플하게 갖추어진 모습입니다. 보면 볼수록 사용감도 없고 새 것 같아서 참 탐나는 매물이네요. 도메틱 타워형 냉장고 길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너무 깨끗하네요. 티비 브라켓 튼튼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후면부에 있는 삼 층 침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간감을 최대한 살린 프레임이 돋보이는 구성입니다. 침대 내부도 사용감 없이 깨끗해 보이네요. 바인스버그 카라원 오오영 큐디케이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이 바로 최대 칠 인까지 취침할 수 있는 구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삼 층 침대를 비롯해서 상, 하부 수납함들만 봐도 공간감을 최대화한 레이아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녀분들이 있다면 굉장히 좋아할 공간입니다. 트루마 가스히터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옷장 공간 넓습니다. 욕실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욕실 내에 세면대와 고정식 변기 그리고 독립된 샤워 공간이 있습니다. 샤워 커튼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으며 사용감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한 공간 그대로입니다.
화장실 싱크볼, 가스레인지, 냉장고, 전자레인지 전부 사용감이 거의 없다는 점은 강조해도 모자랄 정도로 실제 매물 보시면 정말 깨끗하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바인스버그 카라반은 독일 엔트리급 카라반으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레이아웃으로 만족도가 높은 카라반 중 카라원 오오영 큐디케이 모델은 대형 카라반으로 다인 가족이 쓰시기 좋은 매물입니다. 이어질 상세 스펙과 옵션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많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깔끔한 공간감을 자랑하는 바인스버그 카라원 오오영 큐디케이 모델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좋은 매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카오톡에 돋보기 눌리셔가지고 빨리마켓 검색하시면 엄청나게 많은 매물들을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빨리마켓 채널 추가하십시오.